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업계의 최신 이슈와 과거 기사를 비교해 전달하는 이슈픽 이윤주입니다. 암호화폐 업계 유명 인플루언서이자 모건크릭의 창업자인 앤서니 폼플리아노의 유튜브 채널이 삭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폼플리아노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유튜브로부터 두 개의 이메일을 받았다고 전했는데요. 유튜브가 보낸 메일 중 첫 번째 메일에 따르면 유튜브는 이 비트코인에 대한 위험한 내용이 유해하고 또 위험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두 번째 메일에는 해당 이유로 경고를 받을 예정이고 몇 초 후에는 채널이 삭제될 거다라는 경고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폼플리아노의 채널은 바로 삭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유튜브 측은 폼플리아노를 불법 행위를 조장한다는 이유로 새로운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것조차 금지시켰는데, 이와 관련해 폼플리아노는 비트코인에 대해 토론을 했을 뿐 어떠한 커뮤니티 규정을 위반하지 않았다며 억울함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아무런 이유 없이 암호화폐 관련 채널 영상들이 삭제되는 경우를 crypto purge라고 부르는데요. 이러한 사례는 과거에도 존재했습니다. 앞서 유튜브는 유명한 암호화폐 유튜버들의 콘텐츠를 차단한 바 있는데, 당시 유튜브가 차단한 채널은 이반 온테크, 크립토 웬디오, 또 치코 크립토 등 저명한 암호화폐 크리에이터들이었습니다. 이후 유튜브 측은 동영상 심사 프로세스 중에 오류가 있었다면서 동영상은 복원되고 이 위반 경고는 해소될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실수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에 게재된 암호화폐 관련 영상 경고 또 정지가 반복되면서 유튜브에 대한 불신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슈픽 이은주였습니다.